집안의 컬러는 그저 인테리어를 위한 장식이 아닙니다. 풍수지리에서는 색상이 강력한 에너지를 지니고 있으며 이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달라진다고 합니다. 재물운을 불러들이고 싶다면 올바른 컬러를 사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돈이 들어오는 집을 만들기 위해 재물운을 높여주는 집안 컬러 활용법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1. 재물운을 부르는 컬러 금색과 노란색. 풍수지리에서 금색은 재물운과 가장 밀접한 색입니다. 금색은 금전의 기운을 직접적으로 상징하기 때문에 이 색을 적절히 활용하면 재물운이 크게 상승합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사용하면 오히려 위압감을 줄 수 있어 부담스럽습니다. 따라서 금색은 액자 프레임이나 촛대 같은 소품 또는 조명갓과 같은 포인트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현관이나 거실에 금색 소품을 배치하면 재물운이 들어오는 길목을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기운의 입구이기 때문에 금색의 벽지나 거울 테두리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노란색은 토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토의 기운은 안정감과 풍요를 의미하며 재물이 안정적으로 머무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주방이나 다이닝룸에 노란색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노란색 식탁보나 커튼 또는 식기류를 활용해 보세요. 또한 노란색의 다양한 톤 중에서도 머스터드 컬러처럼 약간 톤 다운된 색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노란색은 재물의 안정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너무 밝은 레몬색보다는 차분한 느낌을 주는 것이 좋습니다. 2. 성장과 풍요를 상징하는 초록색. 초록색은 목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목의 기운은 성장과 번영을 의미하며 돈이 쌓이고 불어나는 에너지를 활성화해 줍니다. 특히 서재나 공부방처럼 지식과 성장이 필요한 공간에 초록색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초록색 화분이나 벽지 또는 러그를 사용해 보세요. 화분의 경우 돈나무나 금전수처럼 재물운을 상징하는 식물을 선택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초록색은 또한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 업무 공간에서의 생산성을 높이는 데도 좋습니다. 하지만 너무 짙은 초록색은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올리브색이나 민트색처럼 밝고 부드러운 톤을 추천합니다. 3. 활력과 열정을 상징하는 붉은색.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의 기운은 활력과 열정을 상징하며 금전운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붉은색은 강렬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집 전체를 붉은색으로 꾸미는 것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적절한 활용법은 포인트 컬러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재물을 관리하는 중요한 장소인 금고 근처에 붉은색 소품을 두거나 입구 쪽에 붉은색 꽃이나 장식을 놓아두면 재물운이 강해집니다. 주방에서는 빨간색 냄비 받침이나 타올 같은 소품이 불의 기운을 강화해줍니다. 다만 침실처럼 안정이 필요한 공간에서는 붉은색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재물운을 흩어지게 하는 검정색과 파란색. 검정색과 파란색은 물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 재물이 들어오더라도 쉽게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특히 현관이나 출입문에 검정색을 과도하게 사용하면 들어오는 재물운이 빠져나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검정색이나 파란색이 모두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이 색들은 깊이와 집중력을 상징하기 때문에 서재나 작업 공간에서 소품으로 사용하면 좋습니다. 파란색은 침실에서 사용하면 숙면을 돕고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줍니다. 단, 파란색 커튼이나 침구를 사용할 때는 너무 진한 색보다는 스카이 블루나 파스텔 블루처럼 부드러운 톤이 좋습니다. 5. 균형 잡힌 색 배치. 방마다 다른 컬러 활용. 풍수에서는 방마다 어울리는 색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공간이기 때문에 따뜻한 베이지나 황금색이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반면에 주방은 불의 기운이 강한 곳이므로 주황색이나 노란색을 활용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침실은 안정과 휴식을 상징하는 연한 파스텔 톤이나 초록색이 적합합니다. 이처럼 방마다 다른 컬러를 사용해 기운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같은 색을 모든 방에 사용하면 기운이 한쪽으로 쏠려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6. 소품과 조명을 활용한 재물운 강화. 소품과 조명은 컬러를 보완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금색 프레임의 거울, 노란색 조명, 붉은색 쿠션 등은 작은 변화로도 재물운을 강화해줍니다. 특히 조명은 간접 조명을 활용해 따뜻한 느낌을 주면 금전운이 더욱 좋아집니다. 거울은 빛을 반사해 기운을 배가시키므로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7. 컬러와 방향의 조화. 방위별 컬러 사용법. 풍수지리에서는 방위에 따라 사용해야 하는 컬러가 다릅니다. 남쪽 불의 기운이 강하므로 빨간색, 주황색 활용. 북쪽 물의 기운이 강하므로 파란색, 흰색 적합. 동쪽 목의 기운이 강해 초록색 추천. 서쪽 금의 기운을 위해 금색, 은색이 좋습니다. 방위에 따라 적절한 색을 배치하면 재물운이 더욱 강해집니다. 8. 정리와 청소로 컬러의 기운 유지. 아무리 좋은 컬러를 사용해도 공간이 지저분하면 재물운이 나빠집니다. 특히 금색이나 유리 제품은 자주 닦아서 반짝이게 유지해야 합니다. 깨끗한 상태의 금색은 금전운을 더욱 강하게 끌어들입니다. 9. 마무리. 재물운을 부르는 컬러 활용법 요약. 정리하자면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금색과 노란색, 초록색 같은 긍정적인 색을 적재적소에 활용하고 검정색과 파란색은 주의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방마다 어울리는 색을 다르게 배치하고 소품과 조명으로 보완해 주세요. 색 하나로도 집안의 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컬러 활용법을 참고해 집안을 재정비해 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들어올 것입니다.